낚싯대, 원줄, 릴, 자, 각자 자기가 쓰시는 거 쓰시고, 제가 생각할 때는 학꽁치도 채비가 예민해야 잘 잡힌다는 거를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제가 지금 던지고 있는 이 찌는 던져 놓고 나면 하는 일이 없습니다. 이 구경이 이렇게 커가지고 아무 하는 일이 없고, 목줄지, 제로 목줄지를 한 개 달았습니다. 조금 있다가 저 멀리 가니까 잘 안 보여서 G2 목줄지를 달 거예요. 지금은 그냥 제로 목줄지가 보여서 하는데, 목줄은 1호 목줄지, 그리고 바늘 위, 한 30cm 위에, 예, G7 뽕돌을 한 개 물릴 거예요. 제가 오늘 지금 학꽁치가 씨알이 좀 좋길래 바늘을, 저는 주로 이제 볼락 바늘을 잘 쓰는데, 볼락 바늘 처음에는 6호 쓰다가 지금 볼락 바늘 9호입니다. 9호. 9호를 쓰고 있는데 후킹이 잘 돼요. 9호 같으면 좀 크죠? 학꽁치 잡는 분들한테는 이거 엄청나게 큰 호수입니다. 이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저하고 소통은 채팅 치면은 채팅은 저한테 전자녀가 읽어줄 수도 있는데, 이게 제 목소리는 안 들어갑니다. 뭐 봐야 할 이유가 없잖아, 그죠? 잡는 모습하고 이따가 잡아놓은 거하고 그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잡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아서 잡는 영상만 올립니다. 형광등 크기는 아니어도 씨알급들이 나오니 낚시가 재미납니다. 큰 놈들은 멀리 있어서 최대한 장타를 칩니다. 장타에 큰 놈들이 소강 상태인데 밑밥 주고 뜰채로 한번 잡아보려고요.
밑밥 주고 모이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 1차 시도 씨알이 작아서 뜰채망에서 빠져버리는군요. 2차 시도 5마리 작아서 포기합니다. 본인 뜰채 사용했다고 성질내는 소리입니다.
학꽁치 볼펜 사이즈가 올라와가지고 촘촘한 뜰채에도 빠져가지고 5마리 뜨고 올라왔습니다.
학꽁치 낚시는 밑밥 조정을 잘해야 학꽁치가 안 빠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주는 것보다 작게라도 꾸준히 주는 게 답인 것 같네요. 저는 장타를 칠 때는 저기에 밑밥을 다 봐서 던집니다. 구경이 커서 이물감도 없고 던질지로는 좋은지더군요. 학꽁치도 예민할 때는 이물감을 느끼면 입질을 안 하는 거 아시나요?
씨알 좋은 놈들을 잡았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저 멀리 치니까 작은 것들도 안 들어있어. 앞에는 작은 것밖에 뿐이고.
밑밥을 꾸준하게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성동군이 밑밥을 주니까 학꽁치가 빠졌다가 들어왔다가 하네요.
단지 들어왔다.
오, 크다. 학꽁치 한번 보여줄까? 잡은 거다. 지금도 올라오는데 이제 밥 먹으려고. 씨알이 그나마 좀 괜찮네. 작은 거는 보내주고. 씨알 좋다.
너울 때문에 치보기가 힘들어서 점심 먹고 바람 피하는 자리에서 다시 한 꽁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밥 먹고 다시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